우리 생활 속 블록체인. 블록체인이란 데이터 분산 처리 기술로 블록에 데이터를 담아 체인 형태로 연결하여 많은 컴퓨터에 동시에 이를 복제하여 저장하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블록체인은 일상생활에서도 활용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은행과 금융 시스템입니다. 전 세계의 중앙은행과 시중은행들은 결제 처리 방식과 디지털 화폐 발행을 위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출 승인 절차나 잔고 증명서, 소득신고서 등 여러 절차들을 분석하고 승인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의료 서비스와 헬스케어입니다. 우리가 진료받는 의료 내역들은 암호로 보호되어 저장됩니다. 전자의료기록이나 의학적 데이터들은 환자들의 데이터를 통해 질병 예측과 치료 방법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스마트 계약이 있습니다. 편리한 스마트 계약도 우리가 쉽게 활용하고 있는 사례입니다. 스마트 계약이란? 스마트 계약은 계약 조건을 블록체인에 기록하고 조건이 충족되었을 경우 계약을 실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스마트 계약을 활용하면 중개인을 거치지 않고 계약자에게 바로 안전하게 송금이 완료됩니다. 네 번째로 디지털 콘텐츠 관리와 거래가 있습니다. 영화나 음악, 책과 게임과 같은 저작물들이 블록체인 기반에서 저작권 권한과 결제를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관리뿐만 아니라 저작권을 구매하고 팔 수도 있습니다. NFT가 정품 인증서 역할을 하여 디지털 자산을 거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강화를 통해 소프트웨어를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고가의 물품이나 물건 거래를 추적할 수 있고 음식과 원산지 추적, 거래가 가능합니다. 충청북도와 증평군은 블록체인 기반 바이오 이력관리 원재료 플랫폼을 추진하였습니다. 이는 바이오 원재료의 유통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원재료 함량 또는 각종 인증에 대한 정보 수집과 통합관리, 공유를 연계하는 서비스입니다. QR코드 스캔 방식을 통해 제품 관련 정보와 해당 제품의 원재료, 원산지, 검사 결과 등 정보들을 쉽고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처럼 블록체인은 우리의 일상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예시들을 통해 블록체인을 친근하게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